BC주 식료품점에 대한 위생기준에 의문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지난 5일 로이드 지역에 위치한 캐네디언 슈퍼스토어의 직원이 스테이크용 연어의 유통기한 날짜를 임의로 바꾸다 적발되었습니다. 이날 직원은 생선 코너에서 스테이크용 연어들을 가판대 뒤로 옮긴 뒤 포장을 다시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바뀐 것은 포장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불과 몇 분 전만 해도 12월 5일로 표기되었던 유통기한 날짜가 9일로 탈바꿈한 것입니다. 바뀐 유통기한 날짜의 하루 전인 8일 UBC 대학의 생물학연구소의 연어에 대한 검사를 의뢰한 결과 제품은 냄새가 매우 강하고 역하며 의심할 여지도 없이 부패한 상태였습니다. 검사를 진행한 생물학자에 따르면 이 식료품점이 행한 일은 위험한 병원균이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행위와 다름없다고 경고했습니다. 이 소식을 접한 시민들은 이제는 대형업체마저 믿을 수 없다며 안전하게 식품을 구입할 수 있는 곳을 찾기는 힘든 것 같다고 말합니다.
예, 유통기한이 지금 저희가 하는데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 사실 귀찮거든요. 근데 그 물건을 정리하는 분이 그런 마음이 아니라 내가 먹고 한다는 내 거라는 느낌으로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갖고 정리를 한다면 되는데 이게 쉬운 일이 아니죠. 근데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예. 자기 내 가족이 먹는다 생각하면은 잘 될 겁니다.
이 사건에 관련해 슈퍼스토어 측은 인터뷰를 거절했지만 정식 입장은 표명했습니다. 포장 교체가 이루어질 때 유통기한 날짜는 절대 변경되는 일은 없고 이러한 방침을 항상 지켜왔다고 말하며 하지만 고객들에게 조금이라도 염려를 끼쳤다면 죄송하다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밴쿠버 지역의 다른 식료품점들은 유통기한 날짜에 관해서는 철저히 관리되고 있다고 강조합니다.